대성산업펌프 주식회사 대표 박종덕입니다. 저희 대성산업펌프 주식회사는 1979년도 창업해서 오늘까지 산업용 펌프, 식품 위생용 펌프 중에 이제 우리 소형 정량 펌프, 로브플렉스펌프, 센츄리 휴갈 펌프, 또 이 곡물 세척기, 곡물 분쇄기, 곡물 로스팅기 해서 식품기계 전반적으로 이렇게 만들고 있는 회사입니다. 예, 요 보이는 것은 센츄리 휴갈 펌프라고, 요거는 이제 저점도 묽은 거 이제 물부터 시작해갖고 이제 육수나 간장이나 요런 이제 그 종류를 이송하는 펌프입니다. 원심력을 이용해서 이송되는 펌프이죠. 특징은 우리 이제 펌프 가면 이제 한일 자동 펌프 뭐 이런 거 물 푸는 걸 원하는, 요거는 이제 그런 것이 아니고 이제 간장이나 소스나 뭐 이제 식품에 쓰는 이제 식품, 제약, 화장품 회사에 이렇게 저점도 묽은 걸 이송할 수 있는 거죠. 요 펌프는 센츄리 휴갈 펌프로 제약회사나 이제 화장품 회사, 식품 회사 이런 데 주로서 이제 사용을 하는데, 한번 이제 이걸 주사액이나 우리 이제 식품 뭐 간장이나 이런 소스류 같은 걸 이송을 하고는 이렇게 이제 분해해서 세척을 해야 되는데, 이 분해 세척하기가 아주 쉽습니다. 요 클램프만 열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게 분해가 돼서 이 사이 사이 임펠러 사이 뭐 이 서로 이제 끼어서 잔향이 남지 않게 청소하기가 아주 좋아요. 그리고 이제 임펠러 부분에 탈착이 안 되게끔 이게 이제 스테인레스 316L로 이렇게 만들어서 이게 부식성이나 탈부착이 아주 안 돼요. 그래도 세척을 하고 여기 이제 또 조립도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 이제 이게 뭐 요 이제 요거만 재면은 조립이 완전돼서 또 원위치로 해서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가능합니다. 에스코 펌프도 요것도 이제 저점도를 이송하는 건데, 요거는 이제 우리 이제 센츄리 휴갈 펌프는 이제 압력이 한계가 돼 갖고 있는데, 요거 이제 압력이 상당히 세요. 요거는 이제 고압, 요거는 이제 액체를 이제 고압으로 이제 뭐 필터링을 한다든가 요렇게 할 때 이제 요거는 사용하는 펌프예요. 요거는 소형 정량 펌프로 아주 이제 양이 적은 거, 그러니까 뭐 2cc, 3cc, 뭐 5cc 소량을 정량으로 착착 이렇게 담을 수 있는 펌프입니다.
요게 이제 그 우리 이제 뭐 가장 쉽게 말하면 최고 많이 접하는 게 라면에 보면 우리 이제 뭐 기름이나 이렇게 간장이나 아주 양이 적은 거 이제 봉지에 포장돼 있는 거, 그걸 자동으로 포장할 수 있는 펌프죠. 예, 요거는 그 액체가 이제 굳는 거, 우리 이제 콜라겐 그 젤 같은 거 이렇게 이제 그 나오는 게 있는데, 요런 거는 이제 가에 스팀을 여가지고 굳지 않게 해서 이제 그 뭐 그것도 요것도 이제 5g 뭐 이렇게 이제 정량으로 착 포장할 수 있는 펌프죠. 예, 요거는 이제 그 노브 펌프로 점도 있는 거, 우리가 이제 고점도, 우리 이제 뭐 우리가 제일 많이 접하는 게 이제 우리 고추장, 된장, 뭐 양념장, 뭐 이렇게 이제 그거는 이제 소스류, 이는 이제 고점도를 요거는 이송하는 펌프입니다. 예, 요것도 노브 펌프인데, 요거는 이제 그 이 초콜릿 같은 거, 이 카카오 같은 거, 이런 거 이제 액상이 그 온도가 내려가면 식는 거, 그 식으면 이제 그 안에서 굳기 때문에 이제 그 요거 가에 스팀을 여가지고 굳지 않게 이렇게 정량으로 이송할 수 있는 펌프죠. 예, 요것도 노브 펌프인데, 요거는 이제 그 특수 수지, 그 우리가 이제 스테인레스나 철이 그 액상에 이제 견딜 수 없는 거, 그 이제 황산 같은 거, 이런 걸 이제 이송하는 데 쓰는 건데요. 여기 이제 뭐 화약같이 그냥 쇠하고 이렇게 부딪히면 마찰에 의해서 폭발이 일어날 수 있는 거, 그런 걸 이제 그 보호하기 위해서 이제 특수 수지 갖고 만든 그 특수 펌프입니다. 요거는 그 일종의 그 잠수 펌프, 요거 이제 쉽게 말하면 이제 수중 펌프인데, 이제 그 수중 펌프는 이제 그 물을 이제 물 펌프를 담가놓고 퍼는 건데, 이거는 그 이제 고추장이나 된장 이런 걸 이제 담아놔놓고 그 통에다 이 펌프 자체를 그 담가서 퍼올릴 수 있는 거죠. 그럼 이제 그 이런 펌프를 안 쓰고 하면 사람이 이제 뭐 삽이나 이런 걸로 퍼야 되는데, 펌프를 그냥 푹 받쳐놓고 이렇게 사용을 하죠. 예, 요런 거는 이제 그, 이 노브 펌프인데, 이거는 이제 그 우리 라인 같은 데 설치해서 콘베이어 타고 오는 걸 요거 이제 호파 달아가지고 여기서 떨어져서 나오는 걸 이제 앞으로 해서 그 한데 이제 설치 공간이 작고, 요게 이제 그 아주 이제 우리 뭐 과일도 이제 통째로 이제 이송할 수 있는 이런 펌프죠. 요거는 이제 그 딸기잼이나 사과잼, 뭐 배잼 이런 잼 종류 만드는데 이제 위에 이제 호파 달아가지고 타가지고 이제 그 내려오면 요 담아서 이제 요게 이제 그 배인에 의해서 이제 그 밖으로 밀려나가서 나가니까 딸기 같은 게 손상이 안 되고 그대로 이송할 수 있는 거예요. 이거는 미세 제분기인데, 요건 이제 그 안에 이제 그 분쇄할 수 있는 게 방식입니다. 맷돌 방식인데 요 맷돌을 냉각기로 냉각을 시켜서 열이 발생하지 않게 이렇게 이제 분쇄를 해서 이제 그 분말을 내는데, 우리가 이제 모든 건조물은 그 분쇄를 할 때 이제 온도가 올라가면 열에 의한 변성이 가는데 요거는 이제 온도가 그 안 올라가요. 그러니까 가루를 내도 이제 차게 나오니까 그 이 비타민이 파괴가 안 되고 영양 손실이 안 되고 그 원형 그대로 분쇄를 해서 나온 기계죠. 요 기계는 곡물 세척기인데 그 연속으로 세척을 해서 그 나오기 때문에 기계에 그 곡물이 들어가면은 한 3, 40초 안에 세척이 돼서 나옵니다. 연속으로. 그러니까 이제 그 곡물에 보면 이제 부유물, 그 비중이 가벼운 거는 이제 부상을 시켜서 그 요렇게 이제 그 빼고, 그 비중이 무거운 거, 돌 같은 거는 밑으로 골라 가라앉혀 가지고 요로 이제 빼는 거고, 요 올라오면 여기서 이제 마찰에 의해서 세척이 됩니다. 그 마찰에 의해서 세척이 돼서 이제 넘어오면 여기서 그 물을 빼고 그 다시 맑은 물로 싹 헹궈서 곡물이 빠른 시간 안에 세척이 돼서 나오는 거죠.